내가 갖고 있는 재능과 능력을 갖고 돈을 버는 데 활용을 어떻게 할까?
그쵸.
구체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쵸. 그쵸. 그러려면은 일단은 우리가 20대고 10대면 아, 저걸 열심히 해야지 하면 되는데, 우리는 이제 조만간 불혹의 나이에 있기 때문에.
아, 왜 우리라고 하지 말아요. 형이라고 하세요.
<laughs> 아, 너도 조만간이지 뭐.
안녕하세요. 작가 반지상입니다. 제가 외로울 때마다 찾는 제 학교 선배 은하수님을 모시고 여러 가지 삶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오늘 나온 주제들도 같이 공유를 하면 이 구독자분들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영상에 많이 출연해 주신 제 선배님 은하수님.
네, 안녕하세요.
네. 요새 고민이 있다고요?
<laughs>
<laughs> 고민이 뭐예요?
아, 고민은 뭐 먹고 살 것인가?
네, 돈을 어떻게 벌 것인가? 돈을 어떻게 벌 것인가? 무엇을 해먹고 살 것인가에 대해서 요새 고민이 많으신가 봐요.
그러니까.
원래 제가 느낀 바로는 있는 사람들이 더 욕심이 많다, 가진 사람들이 더 갖고 싶어 한다 경향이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laughs>
형도 가진 게 되게 많은 사람이잖아요.
가진 거?
네.
없는데.
20억짜리 건물에 전에 영상에 소개시켜드렸지만 지인 중에 유일하게 건물을 하나 갖고 있는 건물주.
<laughs>
그래서 이렇게 평일 오후에 시간을 낼 수 있는 게 반증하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하는 이유가 월세 받는 일 말고는 사실 하는 게 없잖아요.
왜 하는 일 많은데 왜 <laughs> 애도 돌보고.
아이에게 아이 돌보는 거.
<laughs> 얼마나 일이 많은지 알아?
그렇죠.
<laughs>
아, 그거 굉장히 고된 일이죠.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지.
그 아이 돌보는 거는 어쩌면 외부적인 일이라고 분류를 나누면 나 자신한테 힘을 쓰고 노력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렇게 좀 해석을 해도 될까요?
그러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작년 말부터 해서 올해 좀 초까지 해서 애도 아프고 애 엄마 좀 이렇게 힘들기도 하고 그런 시간이 좀 지나오면서 가정에 좀 집중하는 시간이 좀 많았었고, 뜻하지 않게 코로나도 같이 터지면서 집에서 있는 시간이 좀 많아지고, 이제는 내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네. 아이가 커갈수록. 원래 아이 더 가질 계획이 있었잖아요. 지금 아이가 둘인데 형 원래 종족 번식의 욕구가 굉장히 크신 분이잖아요.
아유, 둘에서 스탑. 아, 그 욕구는 이제
적어도 한 5남매 정도까지는 생각을 원래 가지신
5남매 6남매 생각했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
그런 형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아이는 한 명 정도만 하는 걸로, 형뿐만 아니고 아이를 둘 이상을 키우는 사람들을 봤을 때 거의 존경스러울 정도예요.
아, 진짜?
지금도 버거운데. 근데 그게 이제 한결 수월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다 점점점 이게 보이니까 조금씩 조금씩 조만간 시간이 이제 더 늘어날 것인데, 그럴 때 무엇을 할 것인가. 그리고 반지상 씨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숨만 쉬어도 할 수 있는 글도 쓰고 있다고 하고, 사람들 만나고 뭐 유튜브 같은 거 지금 사실 이런 것도 이렇게 유튜브 이렇게 올리고 있지, 그전에는 그냥 수다 떨던 건데 이거를 그냥 카메라만 이렇게 놔두는 게 유튜브 올라가고, 그런 것들이 내 삶에서 무엇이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가 뭐가 있고, 그거를 달란트에서만 끝나지 않고 가치 있는 무언가를 바꿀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고민이 많고, 아직 결론을 못 내렸죠.
아, 요새 지금처럼 형하고 대화하면서 뭐 영상을 찍는 거, 이 출발은 사실 형 덕분에 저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많이 들어서 이 모든 게 형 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유, 무슨 상 받는 것도 아니고.
뭐 상은 없지만 내가 갖고 있는 재능과 능력을 갖고 돈을 버는 데 활용을 어떻게 할까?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구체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려면은 일단은 우리가 20대고 10대면 아, 저걸 열심히 해야지 하면 되는데, 우리는 이제 조만간 불혹의 나이가 있기 때문에 <laughs> 아, 너도 조만간이지 뭐.
아, 왜 우리라고 하지 말아요. 형이라고 하세요.
그 정도의 나이가 되면 실험적으로 아, 내가 이걸 더 열심히 갈고 닦아야지, 이거는 비전이 있을 것 같다라는 개념보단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가지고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잘 해야 되는 게 지금의 나이로서는 그게 맞는 것 같은데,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가 뭐지?
아,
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는 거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하나는 역사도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렇죠. 역사에 또 형이 관심이 많으니까.
많이 아는 건 아닌데 찾아보는 건 참 좋아하고.
그러니까 항상 그쪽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안테나가 서 있는 거예요. 그런 신호를 딱 받으면 바로 자연스럽게 뭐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관심 가는 거니까 찾아보게 되는 그런 지식들이 굉장히 누적이 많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형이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잘해서라기보다 그냥 좋아하는 건 거잖아요. 그게. 그러면 형 안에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역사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전에 얘기했지만 뭐 매매 사업자니 뭐 이렇게 하고 있지만, 내 달란트라는 개념으로 좀 포괄적으로 생각했을 때 분석하는 걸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잘하는 건 모르겠는데 분석하는 건 정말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잘하는 걸 배제를 하고 생각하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좋아해요.
형 어차피 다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되게. 그러니까 고마고마하지. 해봤자 얼마나 잘하겠어.
잘하는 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가 관심 있는 거, 좋아하는 거, 내가 이거 할 때 막 시간 가는지 몰랐다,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분석. 고민하고 생각하는 게 사실 분석인데, 그런 과정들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대학교 때도 발표회 같은 거 나가면 발표는 정말 못했는데 <laughs> 막 벌벌벌 떨고 막 끝났네?
그렇죠. 되게 못하잖아요.
<laughs> 이러는데 막 그거를 분석하고 막 엑셀 같은 거 해가지고 막 돌리고 하는 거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런 재미가 있구나.
어.
어떤 사람은 이런 걸 너무 괴로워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이게 너무 재밌어요, 사실.
그래요. 분석. 그러면 역사와 두 번째는 분석. 형의 재료들을 갖고 구체화를 시켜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죠? 그럼 분석. 제가 하나 던진다면, 제가 힘들고 답답한 일이 있을 때 은하수님을 주로 찾았던 이유가 관심 갖고 공부했었던 부분, 심리상담. 그래서 저도 이 심리적으로 위안을 많이 받았던 분이어서 그쪽은 어떻게 해요?
심리 상담은 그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결론을 내린 게, 하나는 학위가 필요하겠다. 경제적인 활동을 하려면 일단 학위가 필요하고, 그거는 이제 공부의 개념, 내 안에서 가지고 있는 거, 또 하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잣대를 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들이미는 거 아닌가라는 두려움도 사실 있는 것 같고, 내 마음 안에 하나의 잣대가 있어서 이 사람에게 잣대를 들이대고 어긋나면 잣대에 맞게 얘기하는 게 아닐까라는 조심스러운 생각이 있어요.
네.
그런 두 가지 학위와 그런 내 마음 안에 잣대를 해결을 하고 나서 하면 좋지 않을까.
나에 대해서 대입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심리상담 쪽으로 계속 나아가고 싶은데 어쩌면 이걸 경제적인 활동과 연관을 시키고 싶은데 한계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학위라는 거죠. 보통 심리상담으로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학위가 다 있으니까, 적어도 석사학위까지 정도는 있으니까.
석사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죠? 관심 갖고 들은 건 있지만 학위를 받은 건 없어서 아, 내가 좀 제한적일 수도 있겠다, 좀 자신이 없다, 그런 생각도.
많이 제한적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뛰어들어서 해보니 학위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생각보다 크고, 그리고 학위를 뛰어넘는 분들이 있었는데, 근데
그러니까 학위 없이 학위를 뛰어넘은 거죠, 내 실력으로.
제 역량이 그 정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러기 위해선 학위를 따든 공부를 하든 그 정도의 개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분은 엄청난 공부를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도.
그럼 형은 그 예전부터 그 심리 상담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는데 왜 그쪽으로 그러면 학위를 딴다거나 공부를 하려고 하는 생각을 미뤄둔 거예요? 지금 아이.
처음에는 없이 한번 해보려 했는데 그게 부딪혔어요.
네.
뭐냐, 그걸 좋아하고 그게 관심이 많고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그 이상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는 실력인데 나는 실력이 안 되는 거지. 아주 냉정하고 정확하게 돌려서 얘기할 것 없이 정확하게 하면은 실력이 안 되는 거야. 그 실력을 가지려면 계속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요?
학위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계속 누군가 인적 네트워크를 계속 만든다든지, 그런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현 상황에서는 판에서 버리는 게 아니고 잘 가지고 있다가 기회가 됐을 때 더 키워야 되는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코로나와 함께 잠깐 이쪽에 잠깐 놔뒀지. 코로나 겸해서.
요 부분에서 얘기를 하고 싶었냐면, 형 입으로 말씀하신 게 학위가 없다, 실력이 부족하다, 이 두 가지가 큰 부분 걸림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뭐 심리 상담을 뭐 사실 형한테 <laughs> 받아 형한테만 받아봤지만 이건 객관적이지 못하겠네. 나는 되게 효과를 많이 봤어요. 아, 진짜로 그때 되게 힘들 때 형한테 막 많이 물어봤었잖아요. 왜냐면 나도 자리도 안 잡히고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모를 때 형이 많이 도와줬단 말이에요. 나는 도움을 되게 많이, 많이 받았어요. 커피 한 잔 값으로. 치수로 측정되는 건 아니니까 그 기준선이 있다면 그 이상이라고 생각은 들어요. 왜 제가 그 얘기를 자꾸 드리냐면 그걸 저한테 한번 대입을 해봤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정확한 분류가 부동산이에요.
음,
그럼 내가 부동산에 관련된 거를 뭘 해봤을까 하거든요. 그러면 학위가 있냐? 학위는 없죠. 내가 부동산에 관해서 정규적인 수업을 듣고 공부를 해봤냐? 안 해봤어요. 그렇죠? 굉장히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저는. 근데 나는 어떻게 부동산에 관해서 감히 이 구독자분들한테 뭐 그렇게 수가 뭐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되게 떳떳하게 얘기할 수 있을까? 난 자격이 되는 사람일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형의 기준에서는 전 자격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음,
어떻게 보면 나는 부동산 카테고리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인데 하고 있어요. 되게 창피한 일일 수도 있겠죠.
음,
근데 나는 왜 나는 하냐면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난 생각을 했거든요.
음. 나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한 건데 생각보다 그러니까 상담을 하려면 누군가를 만나야 돼.
그렇죠.
누군가 만날 기회가 없어.
그렇죠.
일단 가장 큰 거 나는.
맞아요. 그래서 나는 그거를 전공법으로 생각을 안 했어요.
어.